일단은 한번 해보세요. 파이팅!
파이팅!
예, 이따가 한 판 끝나고 올게요, 바로.
네.
네.
걸보님이 합방 안 해요, 걸보님?
원래 아, 아예 안 하긴 해요.
원래 근데 이제 한다?
아니요.
하면 되잖아.
아 우리 걸보님, 걸보님 오면 우리 걸보님 걸로 다 간다 아이디 인정? 우리는 그런 거 상관없어. 재미만 주면 돼.
아니,
그리고 인게임 닉네임 설정에서 팀번호 아프리카 닉네임 어 킬 로그 헷갈리지 않게 약간 이렇게 설정을 할 거고, 만약에 저 제가 지금 삼 번이지 않습니까?
차 여기서 한명 구해. 내가 내가 스탑을 들어갈게. 너네 위에 올라가서 타.
아, 바로 바로 떨어지면 돼. 바로 떨어지면 돼.
아.
보성이 형 화면 좀 볼게요. 왜냐면 보성이 형도 어느 정도 다듬어 놔야 사 티어 값은 하니까.
나
자기장 오니까 슬슬 출발해 이제.
어, 나 소염기도 먹었어. 음.
아 원래 좀 음. 초보는 파밍이 좀 어려워요.
쏘지 말고 연막 뿌려서 바로 그냥 그 기절한 사람한테 뿌려. 오케이?
알았어. 나 베릴 주웠어.
철구 형이 그래도 이게 알려주면서 하네.
아니, 배, 배를
우리 어디로 가? 핑 찍은 대로?
서클 보고 갈 거야. 서클, 서클 보고. 근데 주변에 어디 있는지 줌 켜가지고 확인만 해줘.
잠깐만.
지금 나쁘진 않아요. 전개 자체는 지금 나쁘지 않고.
누나 나 큰일 났어.
왜?
그러니까 의도 자체는 나쁘지 않아.
나, 나 바위에 꼈어.
일 번 오케이.
잠깐만, 나, 나, 나 바위에 어, 아니.
못 나와? 못 나와? 계속 점프 계속 해봐. 우리 그냥 스타브 시작하자. 스타브가 더 낫겠다.
어, 오, 이건 나쁘지 않아요. 이 선택 자체가 창고를 먹는 것도 좋긴 한데 이게 안정감이 더 있긴 하죠.
올라올 수 있다.
스타버 자체 시작이. 왜냐면 창고는 조금 위험해서.
핑해
근데 이거 너무 늦게 와가지고 팔 번 팀이 들어온 줄 몰라서 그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걸 생각을
하려면 되겠다.
아 깜짝이야. 어, 여기 들어왔다. 여기 있다. 뒤에 있다. 왔다. 일 번에 있다. 저. 일 번 각 안 나오게 조심해. 우리 우리 근데 끝라인 타면서 하면 되겠다. 우리 좋거든.
와 나이스.
우리 우리 여기 일 번 막으면 된다. 우리 일 번 막고 할 거야.
나도 볼게 누나.
지금 어디
이거 물 빠지면은 스타버 좋아서 스타버 좋네.
그리고 보성이가 여기 들어가주라. 팔각정.
들어가죠 지금?
어 보성이가 저기 저기 가가지고 여기 오는 거 그냥 봐주라. 보고 오면 쏘지 말고.
오도 괜찮은데? 하나하나씩 다 지정해주는 거?
걸어서 가. 차 타고 가.
조크스.
간다. 빠진다. 소리 들리지?
어 누나 내 쪽으로 오는데? 잠깐만. 쏴?
내 쪽으로 붙는다.
뛰어온다고? 그냥 가, 쏘지 마.
아니, 차, 차 싸우리.
어 그냥 일단 보내.
육 배율 하나 남거든? 여기 육 배율 있어.
어 누나, 어 누나 씨발 두 대 와. 누나. 뭐,
아 그냥 보내 보내 보내.
야, 이거 이건 나중에 설명해줘야겠다.
바로 내 언덕 밑으로 갔어. 어 바로 옆에 지나갔는데? 세 대야 차 세 대야 씨발.
보내, 보내, 보내.
바로 내 앞에 왔어.
그럼 너 숨어 있다가 확실할 때만 쏴.
나이스. 아 나이스. 아 근데 너무 아까운데.
아, 씨발, 와 누나 내 앞에 와갖고 이거 어쩔 수 어, 어.
집에 들어갔다. 집에 하나 들어갔어. 얘네 싸워야 돼.
아 이거 좀
집에
나, 나, 나 죽어도 돼, 나 죽어도 돼.
아쉬운데?
잠깐만.
어.
나왔다 나온다.
왔다 왔다.
그때 이제 고쳐지는 거지.
모습 보여주지 마. 얘네 뒤로 나왔거든.
여러분 너무 심한 비난하지 마세요.
나이스.
저희 코치방은 중립방입니다. 중립방 여러분.
와 지금 당황했어 상대. 수류탄.
얘네 빠진다. 그냥 빠지게 두자.
나이스 뭐야? 아니 족구형 뭐야?
나이스 수류탄.
아니 족구형 아 이거
살아남았다.
이거 밀자
아, 됐다. 우리 팀 존나 잘한다.
어, 나 밀자.
형
끝났다. 들어가자.
아 이게 철구 형이 여기서는 진짜 상이라니까.
형, 형 파밍해? 형 파밍해?
어 파밍해.
아 근데 이거 좀 이거를 조심해야 돼.
존나 잘해. 와.
바로 간다 그냥.
오케이 형 나도 갈게. 나 연막 네 개.
이거 걸어서 붙는 거.
그리고 여기 일 번 미리 와 있는 거 조심해야 되니까 살짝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으로 가서
아,
어, 일 번 미리 와 있는 거 혹시 여긴가요?
우리 이거 차 안 쓰고 해도 될 것 같아. 우리 차 안 쓰고 해도 뚜벅이로 하자 그냥. 오른쪽으로 가서 우리 자리 찾으러 가자.
오케이. 누나 차 끌 거지?
우리 이거 차 안 쓰고 해도 될 것 같아. 우리 차 안 쓰고 해도 뚜벅이로 하자 그냥.
어,
오른쪽 오른쪽 살아 오른쪽 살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나이스.
들어와.
쳤어 쳤어.
이제 오른쪽으로 가야 돼 이러면.
잠깐만. 어. 얘네가 와야 된다. 우리가 더 유리해.
나이스 수류탄. 나이스.
나이스. 그, 그,
어 가자.
어, 근데 이거 일 번 핑 들어와 있는 거
개 잘해 우리 팀.
내려가야 돼.
왼쪽 올라온 거 조심하고. 지금 우리가 여기 일 번 조심해야 돼.
조심해.
나이스 백업샷 좋아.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그만 그만. 그만 쏴.
오른쪽 쭉 들어오면 돼.
저기 나무 뒤 나무 뒤 필.
이거 연막 연막
나, 나무 뒤 필.
아니 이거 이거 포탑 해줘야 돼. 아 이거
오른쪽 내려와야 돼.
철구가 포탑 해주고 나한테 연막 가지고 천천히.
아, 다 녹는다 이거.
오른쪽 오른쪽 최대한 얘네들 안 맞아.
살겠는데 근데? 어, 둘 다 살았다. 아닌가? 필리핀 킬러.
자기장 맞아도 되니까 오른쪽으로 크게 돌아.
그렇지. 아 이러면 이러면 살아. 이러면 살았어 살았어. 아니야 살았어.
깔았거든 일단.
살았어. 살았는데 이제 이 푸시를 막아야 돼.
괜찮아?
어, 왔다.
줄 건 주고.
뒤로, 뒤로 빠지자.
나...
아, 아 아깝다. 왔을 것 같았는데. 아 너무 아쉽다.
잘했다. 잘했는데 아 아깝다.
블랙워크 오나?
여보세요?
네.
예. 아 일단 잘 봤습니다. 첫 번째 판 잘 봤는데.
네.
일단 소감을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괜찮아요.
네.
지금 걸보나 오더도 지금 not bad고 어 팀적인 그 파이트적인 부분도 좀 좋거든요.
음.
왜냐면 보성 형님이 생각보다 잘해.
네.
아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그 상황에서 애초에 눕혔다는 것 자체가 그래도 완전 못하는 건 아니다.
아.
그 상황에서 진짜 당황 안 하더라고.
아,
아까 전에 그리고 철구 철구 형님.
예.
근데 그 수류탄은 좀 잘하셨네요. 그거는. 아, 근데 진짜로.
잘했습니다. 예.
근데 좀 흥분했어요.
어, 좀
저도.
하지 마.
아 근데 아까 전에 근데 진짜 잘하긴 했어.
잠깐만. 근데 잠깐만 나 이 블랙워크 채팅창 보고 있는데 이거 족구 너 씹새끼야 네가 시켰지?
아.
철파기한테.
이번이 여긴데?
제주도 갔네. 좋네.
그냥 오른쪽 라인은 별로 없단 말이야 두 팀밖에.
어. 일단 들어가서 해안가 따로 일단 일 번 가가지고 이 번 시야 따고 들어가자.
어?
어.
네.
근데 이거 뒤에 아까 계산하고 잠그는
우리 앞에 두 팀이 먼저 가가지고 걔네가 먹었을 수도 있거든?
오른쪽에 어? 있다?
가볼 거야?
그냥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가면 돼.
아니 아직 있다. 안에 여기 있어. 쭉 가자.
어 근데 아무도 안 뭐야 이거?
리차 못해.
아, 난 죽을 뻔했다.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이거 왜 사는 거야?
가다가 피 좀 먹고 갈게.
아니 이게 왜 사는 거야?
온다 이거.
내가 닦게. 어. 걸뽀 누나 저기 내가 닦게.
밑에 우리, 우리 온 길로 차 온다.
이거 빨리 빨리
오, 왜 이렇게 잘 써? 오, 왜 이렇게 잘 써?
뒤에 박 사장이네 둘.
어, 내린 어 내렸다.
안 죽게 돼. 엄폐 끼고 싸워. 엄폐 끼고 싸워.
어 나와봐. 이거 엄폐 끼고 싸워봐.
이거 킬은 했거든?
오,
뒤에 나무에 한 마리 나, 나무 뒤 한 마리.
일 티어 죽었다.
일 티어인데 진짜?
일 티어 죽었다고?
일 티어 죽었어.
나무 뒤 한 마리 있거든?
아 뭐야?
한 마리 기절.
나이스.
이런 씨발 미쳤다리.
나이스. 이게 코드커.
기절.
다 잡았어? 한 마리 남은
다 잡았어.
한 마리 다 잡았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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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파밍하자. 파밍하고 들어가자.
가볼까? 내가 내가 먼저 할게. 내가 먼저 할게.
아니 누가 쐈어 나?
아니 이거 다 잡은 거 맞지?
어 라데사 미안하다.
누가 쐈어 나 이러고.
놀랬잖아요.
기절.
다 잡았어? 한 마리 남은 거 같아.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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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이거 파밍하자. 파밍하고.
나 누가 쐈어?
내가 내가 먼저 할게. 내가 먼저 할게.
아니 누가 쐈어 나?
와 완전 진짜.
야 이거 이백육십 도 존나 많거든?
아니야 형 쏘지 말고 우리
이번 판 달다 달아.
지금 먹어.
진짜로.
어 나랑 한 명만 가지라. 왕가지 클리어하러 가자.
한명 기절.
어,
오 아니 이거 그러니까 철구 형이 여러분들 이게 무력이 세서
문 열려있긴 해.
어 들어가자.
확실히 그걸 해줘야 돼.
들어간다. 형 못 봐줘.
이게 걸보 누나가 조금
이제 여기 클리어 됐으니까 여기서 천천히
아,
자리를 잡아주고 팀원을 챙기는 역할을 하고 철구 형은 그냥 피지컬대로
가야 돼. 많은 사람.
나 많아 많아. 나
봐봐 킬 많이 하잖아.
어, 형
샷은 진짜 좋아.
형, 형 일로 와봐. 나 보성이.
이게 진짜 뭐 그 진짜 막 무지성 칭찬이 아니라 원래 이 티어가 이 티어가 키 플레이어예요.
일로 와, 일로 와. 형, 형 뒤에 형 보성이 형 뒤에 봐줘.
어. 이 티어가 키 플레이어야. 보면은 에이케이엘도 잘하는 이 티어들이 일 티어보다 스탯이 좋습니다.
어, 이거, 이거 빨리 서치 좀 해봐. 이거 가만히 있지 말고 시야 좀 따줘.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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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계속.
창고까지도 없다.
일단에 더블 가자. 이백 도.
근데 우리
음, 오더는 맞아. 걸보 누나가 해야 되고 챙기는 거랑 서클이 근데 좀 많이 안 좋긴 하네.
여기 집 비운 거 같아. 여기 집 일 번 집 맞지?
다 박혀 있었어.
근데 이 집이 아까 올라가서 미는 거 같은데? 아까 내가 왼쪽 다, 어, 다 전멸했거든.
그치. 남는 사람.
어? 이런 거 너무 좋다.
일 번 잡고 왼쪽 깎으면서 해야 돼 이거.
이런 거 너무 좋다. 왼쪽을 잡아놨으니까 왼쪽 가는 판단. 근거 있는 판단.
나 철구님 나 뒤에 있어. 잘 생각해.
어, 이건 좋다.
아니야 얘네 야 이거 차 차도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근데 일 번도 조심해야 된다.
얘들 다 어디 갔냐?
맞아 이거?
다리 와. 수류탄.
이 층? 몇 층이야?
이 층.
이 층도 있고 이거 좀 들어 다 같이 수류탄으로 해. 수류탄으로.
일단 나 하나 깔게.
아니 우리가 놓잖아. 딱 가면서 해 천천히.
걔 무지성이긴 한데.
발소리 났었어?
어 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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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어.
수류탄으로 해 수류탄.
아.
왼쪽으로 다 까.
올라와. 어택 칠래?
이 층에 있다.
이 층에 있다.
소리 들리는데?
이거 수류탄 자주 가봐 이 층. 다 같이 한 맞춰서.
내 쪽 창문에 있다. 가운데. 가운데 있어. 가운데.
다 같이 해 수류탄 이 층.
나 수류탄 다 썼어.
못 눕혀 이거?
이 층 못 가나?
보섬이 형.
이거 어택 칠래? 보성이 일선 놓고?
가자 가자 가자.
몇 명인지 모르는데 잠시만.
가.
같이 가야. 아.
수류탄 다 썼는데?
이거 보면 안 쏘는 거 보면 별로 없어. 가자.
나 성공 하나 넣을게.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아니야 형 잠깐만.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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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양각이야. 내 앞에 하나 더 왼쪽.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래 아래 있어 아래 있어.
뒤, 뒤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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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나 팀워크 할게. 피가 없거든. 이쪽 방으로 들어가. 방으로 들어가.
나 죽을게 나 죽을게 나 죽을게. 됐어.
이거
아, 화염병
아, 피가 없어. 아.
싸웠어?
얘네 팀 셌다.
아니, 기다리는 거보다 솔직히 우리가 밀긴 했어야 돼. 왜냐면 우리를 퉁치는데 그쪽 안 봤다는 건 일단 풀 스쿼드가 아니야. 확실한 거. 밀긴 했어 좋은데 우리가 수류탄에서 원래 수류탄 미는 건데 이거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수류탄 세발 깠잖아 우리가. 그럼 한 맞춰서 왼쪽 오른쪽 같이 가야 돼.
그치.
어.
근데 이게
지금 볼 것도 많고 나도 해야 되니까 이것도 골프 누나가 좀 해줘야 돼. 같이 이거 한 맞추는 거. 따로 한 개 왼쪽 내리고 그다음 오른쪽 가니까 그다음 폭 터지고 또 한 개 터지고 가니까 이렇게 되는 거라니까. 그리고 우리가 밀 때 있잖아. 용모씨 조용히 해줘야 돼.
응, 알았어 알았어.
어 그러면 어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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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면 사플이 아예 안 돼.
아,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아니 나는 이제 왼쪽 오른쪽 어디 있냐고 이렇게 해갖고 나 대답할라 했지.
아니, 그 좀 닥쳐보실래요? <laughs> 이거 아니 이게 아 형님 근데 이게 근데 분명히 가면서 말했어.
아,
내가 다시 보기 보면 알겠지만 이 형도 말하면서 가. 어 이거 왼쪽 아까 아까 싸웠 아까 죽였으니까 이쪽 힘 약할 거야, 이쪽 많이 없을 거야, 가자 이쪽으로 가자 했는데 뭐에 홀린 사람처럼 갑자기 <laughs> 집으로 가더라고. 홀린 사람처럼 갑자기 치킨 플레이 이거 보면은 <laughs> 치킨 플레이 보면 갑자기 집으로 갑자기 돌격을 해. 그러니 있, 있다 있다 이러고 갑자기 이게 이때부터 이제 갑자기 저 라데시 라데시가 한마디 하는 거지. 있으면 뚫자, 뚫어. <laughs> 뒤에서 얘는 몰라. 아 얘는 몰라. 얘는 여기 집도 아직 못 봤어. 무슨 집인지도 몰라 라데시는. 어? 그냥
나는 아니 형 나는 근데 여기서 내 생각 하나만 말해볼게. 여기에서 솔직히
여보세요?
예.
네, 제가 얘기해볼게요.
예, 방금 이거 광고 때렸고요.
네.
여보세요.
일단 전화를 먼저 가자고 했고, 여보세요? 어, 가자라고 했어요. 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저투와 영투 좀 이거 죽여야 돼.
뭐야, 봐봐.
원팀은 보고 있어. 사람 있는지 보러 오는 척.
핑 어떻게 지워요?
오 누나 왔다고?
누나 안녕? 내, 내 안대를 벗겨준대 누나. 자, 하나, 둘, 셋. 어, 누나 안녕?
아, 와, 뭐야? 아, 왜 이러고 방종해? 아니 이거 뭐 다음 편 없어? 이거 결제해야 되나요? 뭐 해명하라고요? 예? 저보고 해명을 하라고요?
라니님 감사합니다요.
<laughs> 저도 잘 몰라요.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여러분.